한 아파트에서 악의적으로 주차장에 나사못을 대량으로 뿌려놓은 소름 끼치는 사건이 지속적으로 발생해 논란입니다. 지난 7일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나사못 테러범 못 잡겠죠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는데요. 작성자 A씨는 올해 초부터 아파트 단지에서 누군가 고의로 뿌려놓은 나사못이 수십 개씩 발견됐다며 외부인이 뭔가를 뿌리는 장면이 CCTV에 잡히기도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A씨가 올린 아파트 단지 안내문에는 나사못 사진과 함께 나사못으로 타이어 펑크가 발생하면 즉시 112에 신고하라며 차량을 이용하기 전후 주변이나 바닥을 확인하라는 관리사무소의 당부가 적혀 있는데요. A씨는 이어 경찰도 잡기 힘들다고 한다며 나갈 때마다 바퀴 근처를 다 살펴보고 단지를 나갈 때까지 바닥만 봐야 한다고 고충을 털어놨습니다. 이처럼 고의로 위험 요소를 설치해 다른 이들의 재산에 손해를 입힐 경우 재물손괴죄가 성립해 통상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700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는데요. 사연에 접한 네티즌들은 저기에 나사못을 왜 뿌리는 거냐? 소름 끼쳐. 진짜 사람 크게 다치면 어떡하려고. 빠른 수사가 이어지길 바랍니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